영업인들은 왜 의뢰 영업을 해야 할까요? 의뢰 영업 방식 언제까지 계속하실 수 있으신가요? 오늘 영상에서는 의뢰 영업을 하는 우리 영업가족분들이 순식간에 갑이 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보다 3배 이상 매출을 올릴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네, 첫 번째는요, 상품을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라는 거예요. 대부분의 영업사원들이 크게 놓치고 있는 부분인데요. 특히 신입사원분들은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상품에 대한 지식만 쌓고 스펙만 달달달달 외우고 고객에게 찾아가요. 그리고 이 상품은 이런 게 좋아요, 저 상품은 저런 게 좋아요, 이렇게 기능에 대해서만 어필을 하죠. 핸드폰 판매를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휴대폰을 바꾸기 위해 매장에 방문했어요. 제가 들어가자마자 판매 사원분이 응대를 해주시며, 고객님 이번에 S25가 나왔는데 용량도 크고 화질도 좋고요, AI 기능까지 있어요. 그때 저는 이렇게 말했죠. 저는 S22로 충분히 잘 쓰고 있어요. 용량도 많이 남고요. AI를 사용할 일도 없어요. 고민해 볼게요. 이렇게 말하며 그 매장을 황급히 나왔는데요. 어차피 구매도 안 할 건데 영업사원에게 희망 고문을 주기 싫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조금 아쉬움이 남아서 다른 매장을 찾아서 들어갔습니다. 그 매장의 영업사원은 저한테 이런저런 질문을 하더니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뛰어다니는 아이 사진을 찍을 때 사진이 번져서 나와 아쉬움이 있으셨을 거예요. 이번 버전은 흔들리는 물체도 순간적인 보정으로 장면을 잡아두기 때문에 노는 아이 붙잡아 세울 필요 없이 편하게 사진 찍고 소중한 추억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얘기를 들으니까 단순히 카메라가 몇 화소니 기능이 얼마나 좋아졌는지에 대한 말을 들었을 때보다 훨씬 더 클로징이 되었어요. 저희 아들이 평소에 많이 뛰어다녀서 사진을 찍을 때 화면이 번지게 나와서 아쉬웠던 게 사실이었어요. 그런데 이 휴대폰 버전을 구입하면 아이가 즐겁게 뛰어노는 시간을 방해하지 않고 더 자연스러운 모습을 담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이렇게 아쉬움을 느꼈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생각에 바로 구매로 이어졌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영업을 하다 보니 영업사원이 하는 말에 쉽게 넘어가지 않겠다라는 굳은 결의를 가지고 들어가는 편인데요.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마음이 흔들렸던 것 같아요. 이처럼 고객과 대화를 할 때는 내가 판매하는 상품이 고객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지를 주목해서 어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좋은 질문을 하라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문제를 해결해주기 위해선 문제가 무엇인지 알아야 해요. 그런데 내가 독심술사도 아닌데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 불편한 점을 먼저 알고 해결해 줄 수는 없겠죠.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양질의 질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휴대폰 판매 사원이 제가 아이를 키우고 있는지를 모르고 있었다면, 혹은 그 아이가 한참 뛰어다닐 나이고 제가 그 아이의 모습을 사진 찍는 것에 관심이 있다는 사실을 몰랐다면 제 마음을 움직일 수 있었을까요? 제가 매장에 들어갔을 때 저에게 이런저런 질문을 하며 어떠한 부분의 니즈를 가지고 있는지를 파악했기 때문에 제 마음을 움직이기 적절한 멘트가 나왔다는 거예요. 물론 형식적인 질문만 나열해서는 고객으로부터 좋은 힌트를 받기 어려울 거예요. 막무가내식 질문은 오히려 고객들을 피곤하게 만들 수 있다는 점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사람의 나이대, 결혼 및 자녀 유무에 따른 관심사를 미리 생각해 두어서 상황에 맞게 적절히 질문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보험을 예로 들어볼까요? 저희가 판매할 수 있는 상품 중 건강보험 상품이 있고 저축성 상품이 있어요. 그런데 은퇴를 앞둔 60대 고객이 건강에 대한 관심이 아주 많은데 온갖 경제 얘기를 하면서 10년 이상 납부하는 저축성 상품에 대해 어필을 한다면 과연 귀담아 들을까요? 반대로 돈을 모으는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내 집 마련을 꿈꾸는 2030 고객들에게 암내심과 같은 중증 질환에 대해서만 강조를 하고 있다면 고객이 집중할 수 있을까요? 고객의 상황과 고객이 말하는 이야기를 귀담아 듣고 고객이 어떠한 부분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를 빠르게 파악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질문을 하는 거죠. 질문을 통해 고객이 가지고 있는 관심사 및 문제점을 빠르게 파악하고 그에 맞는 해결책을 확실하게 제시를 해준다면 여러분을 바라보는 고객의 시선은 180도 달라질 거예요. 세 번째는요, 브랜딩 하라는 거예요. 정말 귀가 따갑게 제가 강조하는 부분일 거예요. 아직도 실천하고 있지 않는 영업가족분들이 계시다면 지금이라도 바로 시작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유명해져야 해요. 대한민국에 설계사만 40만 명인데 고객들이 여러분을 찾아야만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친구, 지인, 선후배, 옆집에 사는 분들을 통틀어 설계사 인맥 없는 사람이 없어요. 흑백 요리사를 예를 들어 볼게요. 이름이 알려진 사람들은 백요리사, 딱히 이름이 없이 요리 잘하는 사람들을 흑요리사로 규정해서 요리 대결을 하는 프로그램이었죠. 결과적으로 우승은 흑요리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유명 프로그램과 CF 촬영까지 하며 순식간에 유명세를 누리고 있으시죠. 흑요리사로서 우승하신 분이 만약에 흑백요리사를 통해 유명해지지 않았다면 지금과 같은 인기를 누릴 수 있었을까요? 숨은 고수, 실력자라고 할지라도 브랜딩을 통해 알려지기 전에는 음식 잘하는 무명 요리사일 뿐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영업가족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잘하는 것이 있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무기가 있다면 블로그, 유튜브, 인스타그램과 같은 플랫폼을 통해 자신의 존재를 알리시길 바래요. 다시 말해 사람들이 나를 찾아올 수 있는 통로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야 보험이 필요할 때 우리를 찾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영업인으로서 갑이 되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 이 채널을 찾으신 거잖아요. 고객들이 여러분을 만날 수 있도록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 시작이 어려우신 분들은 제 채널에 브랜딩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영상들 꼭 참고하셔서 갑이 되는 영업 시작하시길 바랄게요. 앞으로도 우리 영업가족분들이 갑이 되는 영업을 할 수 있도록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릴 텐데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분명 도움 되실 거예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